2화 조직 안에서 내가 투명해지는 순간들. 직장의 신, covenant Opinion 시리즈. 분명 자리에 앉아 있는데 누가 날 본 적 있었나 싶은 순간이 있어요. 회의 시간에 의견을 말해도 공기처럼 흘러가고 메일은 늘 참조로만 돌고 결과물은 공유되지만 이름은 빠져있죠. 어느 날 문득 팀의 우리라는 말 속에 내가 없다는 걸 느끼게 돼요. 그럴 땐 있는 그대로의 내가 서서히 투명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조직에서의 투명함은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기대도 책임도 사라진 상태예요. 더 이상 중요한 일은 맡겨지지 않고 작은 결정에도 내 이름은 뒤로 밀려요. 사회심리학자 어빙 고프먼은 우리가 사회에서 늘 무대의 선 배우처럼 스스로를 연기한다고 말했죠. 그런데 무대에 오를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점점 배경이 되어가요. 존재를 증명할 수단이 오직 성과뿐인 공간에서 말보다 숫자가 목소리를 대신할 때 사람은 금방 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아주 사소한 일들입니다. 이름을 부르는 것, 의견을 묻는 것, 수고를 알아보는 것. 리더라면 무대를 나누는 용기가 필요하고 동료라면 조명을 함께 쓰는 마음이 필요해요. 사회학자 악셀 호네트는 인간은 인정받음을 통해 존재로 완성된다고 말했어요. 사회적 무관심은 곧 존재의 지우개이고 인정은 그 사람을 현실에 다시 불러오는 부름이에요. 결국 조직은 존재를 확인해주는 방식으로 건강해집니다. 지금 당신 곁엔 아직 이름이 불리지 않은 누군가가 있지 않나요?